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미가 4장입니다. 미가서 1장부터 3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맹렬한 비난과 심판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장에서는 분위기가 반전되는데요. 놀라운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가 울려 퍼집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큰 위로와 도전이 됩니다. 오늘 본문이 묘사하는 세상은 첫째, 메시아가 통치하는 만백성을 위한 세상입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야훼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여기서 끝날에 이르러는 그날이 오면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그날은 바로 메시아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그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시온은 세상 모든 백성들의 선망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평소에는 시온을 무시하고 경멸하던 사람들이 야훼의 길을 배우고자 열심을 내서 시온으로 몰려올 것입니다. 당시의 산은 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산에 신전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그러므로 야훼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어떤 신들보다 위대하심을 의미합니다. 시온의 위대함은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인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된 세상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시온으로 몰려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매력적이고 선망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죄와 저주와 형벌에서 구원을 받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도인 것이죠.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야훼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야훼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자, 여기서 올라가다와 야곱의 하나님의 전, 이런 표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갈 때 자주 사용하던 표현들입니다. 많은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전을 향해 가는 것이죠. 이스라엘에게만 제한되던 특권이 이제 모든 민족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미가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고 섬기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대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오늘 말씀이 묘사하는 세상은 공평과 정의가 임하는 세상입니다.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야훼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시온에 몰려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도를 배우고 주의 길로 행하는 것에 대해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듣고 배운 대로 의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공평과 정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판결하시고 다스리시니까 이들은 서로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전쟁 무기를 농기구로 만듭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통치하게 되는 날, 말씀에 의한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더 이상 전쟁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무기를 농기구로 변환시킵니다. 사람들이 왜 싸웁니까? 이 세상에 왜 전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무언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교회 안에도 다툼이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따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배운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면 다툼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영적으로 성숙한 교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셋째로 미가가 선포하는 미래는 평안이 임하는 세상입니다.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야훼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는다는 것은 평화와 풍요를 상징합니다. 완전히 노출된 곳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을 두렵게 하는 위험 요소가 사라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전쟁이 그치고 사람들이 자기 소유의 나무에서 나는 열매를 먹으며 평화롭게 살아갑니다. 두려움이 없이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마음의 평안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돈이 많고 높은 자리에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이 있으면 복된 삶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과 함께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오늘 미가가 선포하는 이 희망과 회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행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이죠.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날, 하나님의 정의가 임하고 평안이 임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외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주의 백성들을 회복시킬 것을 기대하며 현재 환난을 이겨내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희망의 말씀, 회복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으로 정의가 이루어지고 평안이 임하는 회복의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2절을 가지고 만든 찬양 오라 우리가 찬양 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우리 마지막 고백합시다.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